튀르키예 방문 마지막 날 이재명 대통령은 칠십오 년 전 발발한 한국전쟁에서 목숨을 잃은 형제국 장병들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남아공 지이십 회의를 계기로 이루어진 사 개국 순방 주요 일정이 마무리된 건데 이 대통령은 여러 정상과의 만남을 통해서 외교 지평을 넓히는 데 주력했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검은색 양복을 입은 이재명 대통령이 앙카라 시내에 있는 한국전 참전 기념탑에 헌화합니다. 낯선 이국 땅의 자유를 위해 싸우다 숨진 튀르키예 장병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피를 나눈 형제국의 예를 표한 걸 끝으로 이 대통령의 일박 이일 튀르키예 국빈 방문 주요 일정은 마무리됐습니다. 방위산업과 원자력, 바이오, 건설과 인프라 분야 등의 포괄적 협력을 아우른 공동성명을 채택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양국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미래지향적이고 호혜적인 관계로 확대 발전시키는 방안에 대해서 심도 있게 논의하였습니다.
앞선 중동 주요국 방문과 남아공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을 통해서도 적지 않은 결실을 거뒀다고 대통령실은 자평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선 초기 투자만 삼십조 원 규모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 계획, 이른바 유에이이 스타게이트에 한국 참여를 끌어냈습니다. 백 년 동행을 위한 새로운 도약의 뜻을 모으고 글로벌 원전 시장 공동 진출 등 일곱 개 분야에서 양해각서도 체결했습니다. 이집트에선 한 이집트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세파를 추진키로 한 것 외에 삼, 사조 원 규모의 카이로 공항 확장 운영 사업 제안을 받는 등 예상 밖 성과까지 올렸습니다.
카이로 공항을 어, 확장할 계획인데 어, 거기가 아마 삼, 사조 원 정도 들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걸 한국 기업들이 좀 맡아서 어, 확장하고 운영도 해주면 좋겠다.
아프리카에서 처음 열린 남아공 지이십 정상회의에선 인공지능 기술 발전의 혜택을 모두가 누리는 에이아이 기본사회 같은 인류 공통의 화두를 국제사회에 주도적으로 제시했습니다.
포럼을 통해 개발 효과 등
국익 중심 실용외교의 지평을 아프리카 등 글로벌 사우스로 확대하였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지이십 정상회의 한국 개최 등을 통해 우리의 국격을 높이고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 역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대내외에 천명한 것 역시 이번 순방의 성과로 꼽힙니다. 이 대통령은 귀국한 뒤엔 칠박 십일간의 순방 성과와 후속 이행 과제 등을 점검하고 쌓여있는 국내 현안에 다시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앙카라에서 와이티엔 강진원입니다.